안녕하세요. 저는 해피TV의
지민, 하니, 하준
입니다. 저희는 그동안 접은 색종이들을 설명해 볼 건데요. 뭐가 많아요. 자, 종이접기 신께서 한번 설명해 준다고 합니다. 종이접기는 어떻게 하면 더 잘 접을 수 있나요?
집중을 하면서 먼저 쉬운 걸 접는 게 더 간단합니다.
그러면 이런 거를 접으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이런 걸 접으려면 손을 많이 쓰는 운동이나 아니면 체력을 높여주는 것으로 한번 많이 해보는 게 더 좋습니다.
아, 저 몰랐네요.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것들을 다 소개해 줄 수 있을까요?
지금 한 건 뭐인가요?
지금 보여드린 건 뭔가요?
앵무새입니다.
앵무새처럼 이렇게 딱 살 수 있나요? 요거는 무슨 크기로 해야 돼요?
색종이 30cm로 해야 합니다.
아, 저 몰랐네요. 그 다음 또 뭐가 있나요? <gasps> 얘가 뭐예요? 페가서스인가요? 얘는 뭐예요?
페가수스입니다.
맞았네요. 근데 얘는 몇 센치로 접은 건가요?
얘도 똑같이 30cm로 접었습니다.
아, 그래요? 그럼 큰 종이인가요?
네.
아, 그러면 그 다음 게 있나 보다. <gasps> 이게 뭔가요? 날아다니는 새 같기도 한데요. 이게 뭔가요, 하준씨?
갈매기입니다.
진짜 갈매기 같이 생기진 않았는. 아, 갈매기 같이 생기긴 했네.
자, 약간 날아다니는 느낌?
맞아요.
요것도 큰 30cm가죠?
네.
자, 그 다음 또 뭐가 있나요?
신기한 게 많네요.
자, 이게 마지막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얘는 뭔가요?
드래곤입니다.
오, 얘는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? 얘는 뭘로 접었어요?
얘는 색종이 한 1cm 정도밖에 안 되는 색종이로 접었습니다.
아, 그래서 작았군요. 자, 지금까지 해피 방송국의 지민,
하민,
하준
이었습니다. 좋아요 꾹, 구독 꾹, 알람 설정하는 거 잊지 말고 안녕!
끝.